제가 속기록과 그리고 국회법과 다 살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국회법 145조 회의의 질서 유지 2항에 따라 박정훈 위원에게 퇴장해 주실 것을 명합니다. 뭘 안 됩니까? 퇴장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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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이것은 욕설에 대한 조치를 일단 취하겠습니다. 퇴장하십시오. 퇴장하십시오. 아, 녹취록 트세요. 저 그 욕설 들어있는 부분, 그 정해하고 욕설 정해라고 주장하는데 제가 그래서 법률 검토하고 오는 길입니다. 거기서 트세요. 일단 욕설에 대해서 조치하겠습니다.
이 한심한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참.
아, 박연 그렇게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가만히 계세요. 지금 얘 여기다 이걸 제 이름까지 까고 다 했는데 그 전에 멱살 잡고 이런 거 봤어요? 제 멱살 잡고 이런 거 봤냐고요?
지금 김의원이 얘기한 거는 오늘
다 그거 제가 덮으려고 문자 보낸 거예요. 그냥 잘 풀어보려고.
새끼 놀라고 그러는데
아니 이래 국감 되겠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국감이냐 이게?
정해시켜주세요.
이게 되겠냐고 이게?
나가서 이게 나가 너.
자, 이 부분에 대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 나가세요. 나가시고.
하지 마세요. 토론해야지. 한번 토론해봐.
반말이 일상입니까?
토론해보세요.
네.
뭐라고?
반말이 일상이냐고요?
일상이다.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우리 정돈해야지. 퇴장시켜보세요.
그분 반말 못해서 안 합니까?
토론해보세요.
예?
토론해보라고.
자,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상희 의원님 왜 저한테 지금 몇 번째 반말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다시 하랬어요?
그거를 세야 압니까?
자, 마침 이상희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
있어요?
이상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이런 생각이야! 이런
이런 욕이에요? 이런 상황이 답답합니다.
네. 노종면 의원님, 네. 이상희 위원님 질의 안 하십니까?
동료를 퇴장시킨다는데 이게 국감이 되겠어요? 질의하겠어요?
아니, 질의 안 하실 겁니까?
질의하시겠습니까?
질의 안 하실 겁니까?
좋잖아요.
안 하실 거예요.
김무영 의원님, 김현지 전화 받았어요? 아유, 지금 뭔 얘기합니까? 왜 뜬금없이 9월달에 있었던 일을 지금 얘기하냐고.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대통령들을 얘기합니까? 왜 지금 와서 얘기를 해요? 아니 그분이 도대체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시고 그다음에 김현 위원님으로 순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야, 진짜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그래 무슨 아니 뭐 공작하는 사람 눈엔 공작만 보이고 뭐 그런다더니 무슨 동료원끼리 이렇게 하신 말씀입니까 그게. 그리고 이 사태 정말 좀 유감입니다. 저도 정말 동료원들끼리 이런 일이 났던 게 유감이고 저희도 법률 검토를 했습니다. 동료의원 국회의원의 실명을 거론해서 그 전화번호와 그 문자를 가지고서 이 국회 국정감사장에서 상영한 거, 또 이게 국회 TV도 생중계된 거, 이건 면책 사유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지금 우리 박정훈 의원 핸드폰에 수많은 전화폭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거 노리고 하신 건 아니겠죠, 물론. 이 사태도 심각합니다. 근데 위원장님께서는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박정훈 위원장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박정훈 위원장이 바로 이 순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일단 입장을 표명하고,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 2분간이라도 시간을 달라고 그랬는데 갑작스러운 이 퇴장 명령을 내렸는데 퇴장을 이거 어떻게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질문 안 하실 거예요?
제 질의 시간입니다. 제 질의 시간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야기도 안 주고 하니까. 아니, 위원장님도 이게 지금 우리가 원하던 민주주의가 이런 거 아닙니까? 다 입장 차이가 있고, 오늘 나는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은 우리 오늘 그 국회 상임위 토론 과정에서 있었던 걸 가지고서 문제 삼는 게 아니라 박정훈 의원이 기자회견한 내용을 가지고서 그것 때문에 지금 모든 사단이 비롯되다 보여지는데, 아니 그 사건의 판결문을 가지고서 판결문에서 새로 밝힌 사실을 인용하면서 기자회견한 것이 민주사회에서 그렇게 문제되고 핍박받아야 할 일입니까? 그래서 전화번호가 공개되어서 지금 그들을 지지하는 사람들로부터 일제히 전화폭탄을 받아서 드디어 전화를 사용하지 못하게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 이르는 것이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그래서 좀 진정하시고 오늘 그 위원장님께서는 국회법을 해석하셔서 지금 우리 박정훈 의원 퇴장을 명령하시는데 그건 거두어 주시고, 또 앞서 그 동료 의원께서 여당의 동료 의원께서 우리 박정훈 의원의 전화번호가 공개된 것을 공개함으로써 한 것은 굉장히 그것도 심각한 사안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십시오.